카르멘시타는 키가 크고 날씬했으며 소년 같은 헤어스타일에 눈은 우수에 잠겨 있었다. 목소리는 훌륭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아주 달콤했는데 무엇보다 황금시대의 시에서 유래한 노래를 멋들어지게 불렀고 시를 매우 효과적으로 늘이고 강조하면서 나지막히 읊조렸다. 그녀는 이 년 동안 어느 배우와 함께 살았는데 그와 헤어질 때 너무 크게 상처를 받은 나머지 지금은 어떤 남자와도 사귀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하곤 했다. 유네스코에서 처음 만났을 때 내게 충격을 줬던 스페인 동료들의 그 뚝뚝한 말투와 똑같은 말투로. 그러나 내가 영화를 보러 가자고 하거나 저녁 식사에 초대하면 기꺼이 응했다. 어느 날 밤 우리는 레오 페레의 음악을 들으러 올랭피아 뮤직홀에 갔다. 둘 다 조르주 브라상이나 샤를 아즈나부르보다 레오 페레를 더 좋아했다. 콘서트가 끝나고 오페라 극장 지하철역에서 헤어지기 전에 그녀는 내 입술에 살짝 키스하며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페루인 이라고 말했다. 그런데 카르멘시타와 데이트를 할 때면 터무니없는 조바심이 나를 엄습했다. 바로 덥수룩하게 수염을 기르고 엉덩이에 권총 두어 개를 차고 으스대며 걸어다닐 거라고 상상한 차콘 사령관의 애인을 배신한 듯한 느낌 때문이었다. 카르멘시타와의 관계는 그 이상 진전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레스칼의 한 구석에서 목에 스카프를 메고 구렛나루를 덥수룩하게 기른 어느 신사의 품에 안겨 사랑에 녹아든 그녀를 발견했기 때문이다. 파울이 떠나고 몇 달 후 차르네스 씨가 유네스코에 일이 없을 때 파리나 다른 유럽 도시에서 열리는 강연과 국제회의의 통역사로 일해보라고 권했다. 첫 번째로 내가 맡은 일은 빈에서 개최된 국제원자력기구 회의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테네에서 열린 국제면화총회였다. 기껏해야 며칠이지만 보수는 꽤 좋았던 이런 여행을 하면서 나는 이런 기회가 아니면 절대로 가보지 못했을 곳들을 가보게 되었다. 이 새로운 일거리로 내 자유시간은 조금 줄어들었다. 하지만 러시아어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통역 수업도 때때로 결석하긴 했지만 그만두지는 않았다. 그런 짧은 출장 가운데 하나로 글래스고에서 열린 유럽 관세에 관한 회의에서 돌아왔을 때였다. 세나 호텔에 아버지의 사촌으로 리마에서 변호사로 활동하지만 잘은 모르는 아타울포 라미엘 박사의 편지가 와 있었다. 알베르타 고모가 폐렴으로 돌아가셨고 나를 유일한 상속자로 지정했다는 내용이었다. 나는 리마로 가서 유산 상속 절차를 처리해야 했다.
작은 아버지는 비행기 표를 먼저 보내줄 테니 나중에 그 비용을 유산에서 제하자고 제안했다. 또 내가 예산을 받는다고 백만장자가 되지는 않겠지만 파리에 체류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다. 나는 보지라르 우체국에 가서 비행기표는 내가 구입해 가능한 빨리 리마로 가겠다고 전보를 보냈다. 알베르타 고모의 죽음은 나를 오랫동안 우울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건강했고 예순 살도 채 되지 않았다. 비록 완고하기 그지없는 보수주의자이고 편견에 가득 차 있었지만 우리 아버지의 누나인 노처녀 고모는 항상 나를 따뜻하게 대해주었다. 그녀의 관대함과 보살핌이 없었다면 나는 어떻게 되었을지 모른다. 우리 부모님은 어처구니 없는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달려오는 트럭에 치였는데 트럭은 사고를 낸 후 뺑소니 쳤다. 당시 나는 열 살이었고 부모님은 친한 친구의 딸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트루히오로 가는 길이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알베르타 고모가 날 맡아 키우기 시작했다. 나는 법학 공부를 마치고 변호사가 되어 파리로 올 때까지 고모와 함께 살았다. 비록 그녀의 시대착오적 강박관념 때문에 종종 화가 날 때도 있었지만 나는 고모를 몹시 사랑했다. 나를 입양한 후 그녀는 헌신적으로 나를 돌보았다. 알베르타 고모가 없었다면 나는 마치 독고서처럼 혼자가 되었을 것이고 나와 페루와의 연결고리도 희미해졌을 것이다. 그날 오후 나는 에어프랑스 사무실로 가서 리마행 왕복 비행기표를 구입했다. 그런 다음 유네스코에 들러 차르네스 씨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휴가를 얻었다. 유네스코 건물 현관을 나서다가 나는 하이힐을 신고 가장자리를 가죽으로 마감한 망토를 입은 우아한 부인과 마주쳤다. 나는 마치 아는 사람을 만난 것처럼 그 자리에 우뚝 서서 그녀를 바라보았다. 맙소사, 정말이지 세상은 좁아. 부인은 말하더니 내게 가까이 다가와 뺨을 내밀었다. 여기서 뭐하는 거야, 착한 소년? 여기서 번역가로 일해. 나는 말을 더듬으며 간신히 대답했다. 너무 갑작스럽게 나타난 그녀 때문에 완전히 당황했던 것이다. 나는 그녀에게 키스했고 내 코를 자극한 라벤더 향기를 기억해냈다. 바로 그녀였다. 하지만 너무 멋들어지게 화장한 얼굴 때문에 알아보기가 꽤 힘들었다. 입술은 새빨갰고 눈썹은 깔끔하게 정리했으며 매끄럽게 말려 올라간 속눈썹은 검은색 아이펜슬로 길고 진하게 아이라인을 그린 장난기 가득한 눈에 그늘을 드리웠다. 긴 손톱은 방금 매니큐어를 칠한 듯 보였다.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와 너무 많이 바뀌었네. 나는 그녀를 아래 위로 쳐다보며 말했다. 삼 년 정도 됐지?
낮게 바뀌었다는 거야? 아니면 예전보다 형편없다는 거야? 그녀는 자신 있는 표정으로 물으며 양손을 허리에 올리고 모델처럼 제자리에서 반바퀴 돌았다. 더 좋아 보여. 나는 여전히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대답했다. 사실대로 말하면 너무 멋져. 내 생각에 이제 네 이름은 더는 칠레 여자의 릴리도 게릴라 전사 아를레테 동지도 아닐 것 같은데 네 이름은 뭐지? 그녀는 웃으면서 오른손에 낀 금반지를 보여주었다. 지금은 남편의 이름을 써, 프랑스식으로. 이제는 마담 로베르 아르누야. 나는 용기를 내 그녀에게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옛 시절을 떠올려 보면 어떻겠냐고 물었다. 지금은 안 돼. 남편이 기다려. 그녀는 조롱하듯 말했다. 외교관인데 여기서, 그러니까 프랑스 대표단에서 일해. 내일 오전 열한 시에 레데마고 카페에서 만나자. 어딘지 알지? 그날 밤 나는 도통 잠을 이루지 못하고 그녀와 알베르타 고모를 생각했다. 겨우 잠이 들어서도 두 여자가 격렬하게 공격하며 싸우는 황당한 악몽을 꾸었다. 나는 그들에게 싸우지 말고 문명인답게 해결하라고 예언했지만 두 여자는 아랑곳하지 않았다. 말다툼은 알베르타 고모가 칠레 여자애가 새 이름을 플로베르의 작중인물에게서 따왔다고 비난하면서 시작되었다. 나는 뒤숭숭한 상태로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깼다. 밖은 아직 어두웠고 고양이 한 마리가 길고 슬프게 울었다. 내가 레데마고에 도착했을 때 로베르 아르누 부인은 이미 와 있었다. 그녀는 유리칸막이로 분리된 테라스의 테이블에 앉아 상아 물부리에 끼운 담배를 피우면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온통 노란색으로 차려입고 하얀 신발에 꽃무늬 양산을 쓴 그녀는 보그지의 모델처럼 보였다. 정말 그녀는 엄청나게 변했다. 아직도 날 사랑해? 그녀는 어색한 분위기를 깨기 위해 그렇게 첫마디를 시작했다. 응, 유감스럽게도 그런 것 같아. 나는 뺨이 붉게 달아오르는 걸 느끼며 솔직하게 인정했다. 그렇지 않다 해도 오늘 당장 너에게 다시 반할 것 같아. 넌 정말 아름답고 우아한 여인이 되었어. 지금 내 눈을 믿을 수 없어, 나쁜 소녀. 네가 소심하고 겁이 많아서 날 빼앗겼다는 걸 이제 알겠지? 그녀가 말했다. 그녀의 조그만 꿀색 눈에 조롱기 어린 불꽃이 튀었다. 그녀는 일부러 담배 연기를 내 얼굴에 내뿜었다. 내가 너와 남겠다고 했을 때 네가 좋다고 대답했다면 지금쯤 난 네 아내가 되었을 거야. 하지만 넌 친구 장동지를 곤란에 빠뜨리지 않으려고 날 쿠바로 보냈어. 넌 평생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잃어버린 거야, 리카르도.
이제는 방법이 없을까? 앞으로는 제대로 생각하겠다고 잘못을 인정하고 나 자신을 바꾸겠다고 약속하면 안 될까? 이미 늦었어, 착한 소년. 유네스코의 하찮은 번역가가 프랑스 외교관과 상대가 될 것 같아? 그녀는 여전히 미소를 띤 채 말했다. 내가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련된 교태를 부리며 입을 움직여서 그녀의 관능적이고 도톰한 입술을 들여다보며 음악 같은 목소리에 마음의 고통이 누그러진 나는 그녀에게 키스하고 싶은 엄청난 욕망을 느꼈다. 심장이 쿵쿵 뛸 정도였다. 좋아, 이제 내 아내가 될 수 없다 쳐. 그래도 애인 관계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잖아. 난 정숙하고 충실한 아내야. 완벽한 아내라고. 그녀는 진지한 척하면서 잘라 말했다. 그리고 갑자기 화제를 돌렸다. 장동진은 어떻게 됐어? 혁명에 투신하러 페루로 돌아갔어? 몇 달 됐어. 그나 다른 사람들의 소식은 전혀 듣지 못했어. 그곳에서 게릴라가 활동한다는 얘기를 읽지도 듣지도 못했고 어쩌면 혁명이라는 공중누각은 이미 연기로 사라져버렸을지 몰라. 어쩌면 게릴라 전사 모두 집으로 돌아가 그 문제를 잊어버린 건지도. 우리는 두 시간가량 대화를 나누었다. 물론 그녀는 차콘 사령관과의 연애 이야기는 아바나에 있는 페루 사람들의 험담에 불과하다고, 사실 그녀와 사령관은 단지 좋은 친구였을 뿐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군사훈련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말하려 하지 않았다. 그리고 늘 그랬듯이 정치적 견해나 쿠바 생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피했다. 쿠바에서 그녀가 유일하게 사랑한 사람은 당시 프랑스 대사관의 대리대사였던 로베르 아르누였고 지금 그녀의 남편인 그는 참사관으로 승진했다. 그녀는 배꼽을 잡고 깔깔거리며 지난 시절의 분노를 되새기더니 내게 결혼하기 위해 극복해야만 했던 관료주의적 장애에 관해 말해주었다. 쿠바에서는 장학생이 군사훈련을 그만두는 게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차콘 사령관이 애정을 가지고 그 빌어먹을 관료주의를 타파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는 사실은 너무도 분명했다. 네가 그 염병할 사령관과 잠자리를 했다는데 내기를 걸겠어. 네가 원하는 만큼 걸지. 지금 질투하는 거야? 나는 그렇다고 그를 몹시 질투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너무도 매력적인 그녀와 잘 수 있다면, 아니 키스만이라도 할 수 있다면 악마건 무엇이건 내 영혼을 팔아버릴 수 있다고 덧붙였다. 나는 그녀의 손을 잡고 그 손에 키스했다. 가만히 있어. 그녀는 점짓 놀란 척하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내가 결혼한 여자라는 사실을 잊었어? 여기에 로베르를 아는 사람이라도 있으면 어쩌려고. 그에게 가서 고자질할지도 모른단 말이야.
나는 그녀가 외교관과 결혼한 건 쿠바를 빠져나와 파리에 정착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취해야 했던 절차에 불과하다는 걸 아주 잘 알고 있다고 말했다. 그리고 내가 보기에 그건 잘한 일이라고, 나 역시 파리에 머물 수 있다면 모든 걸 희생했을 거라고 덧붙였다. 하지만 우리끼리 있을 때는 정숙하고 충실하고 사랑스러운 아내인 척하지 말라고. 두 사람 모두 그게 순전히 동화 같은 거짓말이라는 걸 잘 알지 않느냐고 지적했다. 그녀는 이 말을 듣고도 화내지 않고 대화 주제를 바꿔 이곳 역시 관료주의는 염병할 수준이라고. 프랑스 시민과 합법적으로 결혼했는데도 이 년이 지난 뒤에야 겨우 프랑스 시민권을 얻을 수 있었다고 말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파리의 고급 주택 지역인 파시에 조그만 아파트를 빌렸는데 요새 그 아파트를 꾸미는 중이니 단장이 다 끝나면 나를 초대해서 내 경쟁자를 다정할 뿐 아니라 매우 교양 있는 경쟁자를 소개시켜주겠다고 말했다. 난 내일 리마로 가. 내가 말했다. 다시 돌아왔을 때 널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그녀는 내게 전화번호와 집 주소를 주며 너무 추웠던 그 다락방에 아직도 사느냐고 물었다. 내 인생 최고의 경험을 그곳에서 했기 때문에 나오기가 힘들어. 내게는 그 누추한 방이 궁전과 같아. 그 경험이 바로 내가 생각하는 거니? 그녀는 내게 물으며 호기심과 교태와 짓궂음이 항상 뒤섞여 있는 자그마한 얼굴을 내 쪽으로 내밀었다. 그래, 바로 그거야. 그래서 네가 아까 그런 이야기를 한 거구나. 그렇다면 키스해줘야겠네. 다음에 만나면 다시 얘기해줘. 그러나 잠시 후 작별 인사를 할 때 그녀는 결혼한 여자의 주의사항을 잊어버리고 내게 뺨 대신 입술을 내밀었다. 도톰하고 감각적인 입술을. 그 입술에 내 입술을 포갠 몇 초 동안 나는 그녀의 입술이 살짝 열리며 애무하듯 천천히 움직이는 걸 느꼈다. 나는 생제르맹 광장을 가로질러 내 다락방으로 향하다 고개를 돌려 그녀를 쳐다보았다.